자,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오늘 아침 플레이크 3개, 그 다음에 보충제. 자, 우유. 자, 우유는 서울우유. 지금 몸 상태가 소화가 너무 안 돼가지고 죽겠네. 소화가 안 돼가지고 오늘은 아침에 먹은 그 그래놀라 3개 빼고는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요. 그거 괜히 3개 먹었다가, 아니 아침에 괜찮은 줄 알고 먹었는데 너무 아프네 배가. 윗배가 지금 소화가 안 돼가지고 오늘은 좀 괜찮아진 줄 알고 이제 다시 채워주려고 이제 먹으려고 했는데 소화가 안 돼가지고 오늘은 그냥 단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운동도 일단은 봐서 할지 안 할지 정하고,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제 몸 컨디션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제 식사는 이제 나랑드 사이다랑 이제 뭐 게토레이나 그런 걸 이렇게 액체로 된 음료로 이제 가져갈까 합니다. 그 금요일부터 조금 속이 안 좋았는데 이거 생각보다 오래 가네요. 지금 이제 원래 두 끼, 이제 두 번째 식사 먹을 시간인데 나랑드 사이다 먹고 있습니다. 약간 저도 이제 그러는데 약간 뭔가 하루에 식사 그걸 안 먹으면 뭔가 근손실 날 것 같고 뭔가 불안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근손실 안 납니다, <laughs> 여러분. 어차피 오늘 분명히 못 챙겨 먹은 거를 저는 내일 엄청 이제 식욕이 엄청 땡기겠죠. 이제 몸이 괜찮아지면은 그때 이제 괜찮아지면 이제 보충이 되니까 보충보다 좀 더 오버해서 먹게 될 건데 그것 좀 자제해서 먹어야 되고, 그래도 일단 밥을 안 먹고 일단 얘만 먹으니까 속은 좀 괜찮아지는 것 같으니까 일단 오늘 최대한 금식할 거고, 오늘 도시락도 안 싸갈 거예요. 그냥 도시락도 안 싸가고 그냥 배고프면 죽 같은 거 있잖아요. 죽. 편의점에 죽을 팔아요. 죽. 편의점에 죽을 파는데 그거 한 많아봤자 2캔? 그래서 한 캔 정도 먹을 생각입니다. 근데 오늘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속이 안 좋아도 운동은 이제 할 수 있을 정도라서 일단은 운동은 오늘 하체하는 날이라서 이제 월요일 하체 해야겠죠. 하체 운동할 건데 일단은 네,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막 엄청 그렇게 아까는 절대 운동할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괜찮아지니까 이제 운동 정도는 괜찮겠다. 그래서 아마 부스터 먹고 망한 아침에 그래놀라 먹은 거 3개 그걸로 이제 하체 운동 열심히 해야겠죠. 자, 그래서 일단은 이제 먹는 영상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제가 먹는 이제 보충제, 보조제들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이제 시크릿 이제 신발장에 <laughs> 저는 이제 먹을 걸 두는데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위에 칸은 나랑드 사이다. 지금 이제 3개밖에 안 남아서 이제 시켰고요. 원래 여기 가득 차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분입니다. 여분. 제 보충제 여분인데 뭐 글루타민이라든지 클로렐라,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안 먹고 있어요. 비타민 B, 그 다음에 뭐 칼슘, 뭐 마그네슘, 아연, 아 쉣. 그 얘는 방향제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유산균. 유산균은 항상 챙겨 먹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남자들한테 중요한 건데 미장센 스프레이. <clears throat> 머리 만질 줄 알아요, 남자들도. 자, 위 건강 메스틱. 아, 얘 좀 먹어야겠다. 그 다음에 알로에, 피부 소중하니까. 그 다음에 꿀. 얘는 지금 안 먹고 있는데, 아, 이게 산지가 좀 돼가지고 별로 먹고 싶지 않아요. L-아르기닌. 그 다음에 로션.
뭐 신발끈, 뭐 방향제. 자, 밑에 칸은 이제 제가 먹는 이제 부스터 예퍼디, 그 로니 콜먼 형님의 그 정신을 이어받는 예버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얘는 물티슈인데 저 요즘 얘 물티슈 얘로 써요. 엄청 좋아요. 99% 유해 세균 제거. 항상 이제 손 닦을 때 그냥 물티슈로 닦으면 되니까. 얘는 지금 안 먹고 있고, 바디워시, 그 다음에 폼 클렌징, 그 다음에 위에 칸은 이제 흑마늘, 얘, 그 다음에 아르기닌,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거 아르기닌, 글루타민, BCAA를 이제 그 운동통에 담고, 얘는 부스터통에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초코파이 하나 남았네. 버리고. 이거는 이제 탈지분유. 이거 탈지분유인데, 제가 이제 동물과학부가 전공이에요. 그러니까 대동물학을 전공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운동을 할 때, 나름 이제 대동물학과, <laughs> 그러니까 유청 단백질 안 먹고, 그러니까 보충제를 안 먹고 처음에는 전지분유를 먹었습니다. 전지분유. <laughs> 전지분유를 먹었어요. 그러니까 남자는 유청만 단백질 섭취할 때 나는 카제인이랑 유청이랑 둘 다 섭취하겠다 해서 전지분유를 먹었는데, 전지분유는 잘 안 풀립니다, 여러분. 뜨거운 물로 하던가 아니면 엄청 그거 해야 돼요. 탈지분유도 잘 풀림이 엄청 낮아요. 근데 요즘 유청 단백질은 풀림이 좋으니까 차라리 유청 드시는 게 훨씬 더 낫고. 이렇게 약간 저만의 이제 시크릿 공간입니다. 네, 위에는 이제 물통 여분도 있고, 이게 저의 신발장에 딱 숨겨져 있어요. 자, 오늘은 이제 뭐였냐, 그 죽 2개, 그 체육관에서 죽 2개 먹고, 근데도 이제 아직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닭다리살이나 이제 밥을 먹게 되면은 악순환이 반복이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저녁은 이제 그냥 이제 나랑드 사이다 그 냉장고에 있거든요. 이제 그걸로 조금 마시던가 아니면은 나갔다, 어차피 산책을 할 거니까 산책하면서 이제 나갈 때 이제 들어올 때 이제 게토레이 같은 거 하나 살까 생각 중입니다. 근데 탄수화물을 지금 오히려 더 적게 먹으니까 이제 막 힘 더 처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힘이 더 난다고 해야 되나? 이제 몸에서 조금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소화기관이라든지 좀 많이 지쳐 있었나 봐요. 왜 지쳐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제 만약에 다이어트 중에 이제 저처럼 이제 예상치 못하게 금요일날 술 먹어서, 그러니까 술병 나서 그래요. 결국은 저는 <laughs> 술병 나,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다이어트 중에 술병이 나는 것 자체가 일단은 말이 안 되는데, 혹시라도 이제 저처럼 이제 그냥 유지하면서 다이어트 하는데 술병이 걸렸다, 그때는 무조건 금식을 추천드립니다. 금식을 해야지 그나마 상황이 빨리 괜찮아지지, 막 안 들어간다고 막 그 근손실 날 것 같고 불안해서 더 먹게 되면은 오히려 더 길게 끌고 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럴 때는 과감하게 하루 정도를 저처럼, 물론 호박죽은 이제 먹었지만 운동을 해가지고 하체 운동 엄청 빡세게 했습니다. 그리고 먹었지만 이제 그 먹고 나서 괜찮으면은 또 먹으려고 했는데, 이게 애매해요. 지금 괜찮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어가지고 애매해서 이때 그냥 참고 그냥 나랑드 사이다 먹으면 됩니다. 그리고 운동 영상은 오늘은 이제 그 파트너 운동으로 그 아는 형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못 찍었고, 하여튼 되게 빡세게 했어요. 엄청 빡세게. 거의 다리 쥐날 정도로 지금 갑자기 힘주면 이제 쥐나거든요. 그러면 좀 많이 아파가지고 지금 하체가. 일단은 이렇게 오늘은 영상이 이제 오늘이 5주차인가 4주차인가 다시 다이어트. 하여튼 오늘 다시 1화인데 내일 이제 몸무게가 얼마나 빠질지 궁금하네요. 오늘 이제 몸무게 좀 높게 나왔죠. 토요일날 운동을 쉬어가지고 운동을 쉬고 조금 이제 먹었더니 이제 금방 이제 올라가가지고, 어차피 오늘 같은 경우에는 덕분에가 아니지. 하여튼 이제 술병 나가지고 오늘은 진짜 거의 제가 먹던 양이 3분의 1도 안 되니까, 그러니까 내일 몸무게가 어떻게 내려가는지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. 바이.
BCAA 이거는 저녁에 방지, 이건 노화 방지. 셀레늄도 이제 뉴트리코스트로 바꿨고.